안녕하세요. 한성 우리다육입니다. 오늘은 또 늦은 시간에 또 이렇게 켰습니다. 오늘은 지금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가격만 <laughs> 말씀을 하고 넘어갈게요. 자, 이 아이는 뭐지? 슈퍼클론일 것 같아요. 319번 2,000원이에요. 320번. 얘도 아마 슈퍼클론일 것 같아요. 320번 2,000원이에요. 321번. 근데 원종해보니 느낌도 나요. 모르겠어요. 321번 2,000원이에요. 그냥 이름 상관없이 얼굴하고 그 사이즈만 보고 사세요. 얘는 10cm 분이에요. 그러니까 다 10cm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322번 2,000원이에요. 323번. 얘는 레드 에보니일 것 같아요. 아니면 레드 딤플이나 색이 바래가지고 제가 얼굴을 구분을 못하게 것 같아요. 323번 2,000원이에요. 얘들은 10cm 분이에요. 324번. 평소 같으면 한 6,000원이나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324번 6,000원이에요. 325번. 얘는 조금 사이즈가 작네요. 그래도 2,000원짜리 치고는 쌉니다. 325번 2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326번. 326번 2,000원이에요. 얘는 스파이시지 않을까 싶은데 327번. 얘도 스파이시일 것 같아요. 327번도 2,000원이에요. 328번. 얘는 슈퍼클론이나 에본이나 그런 애들 중에서 갖고 왔어요. 328번 얘는 슈퍼클론일 가능성이 많아요. 328번 2,000원이에요. 그나저나 이 얼굴에 이렇게 잘생긴 얼굴에. 자, 329번 2,000원이에요. 한 분이 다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. 330번 2,000원이에요. 331번. 얘는 7.5cm 분인데 그보다는 크니까 9cm, 10cm 정도, 9cm는 충분할 것 같아요. 331번 2,000원이에요. 얼굴은 다 깨끗하고 잘생긴 애들로 선별해 왔어요. 332번 2,000원이에요. 아무리 싸도 3,000원씩 받으려고 했는데 그냥 333번 2,000원이에요.
얘들은 분재 배송은 안 되고 전부 뿌리 털어서 갑니다. 흙 털어서 갑니다. 334번 2,000원이에요. 335번 얘도 2,000원이에요. 336번 얘는 앙코르일 것 같아요. 앙코르 10cm 분이에요. 2,000원이에요. 337번 얘도 앙코르일 것 같아요. 337번 2,000원이에요. 338번 얘도 앙코르예요. 2,000원이에요. 10cm 분이에요. 339번 얘도 2,000원이에요. 340번 얘는 뭘까? 340번 2,000원이에요. 341번 얘는 까망이 종류예요. 까망이 종류. 아마 그 뭐지? 블랙퀸인가? 블랙퀸인가 그럴 것 같아요. 341번 2,000원이에요. 얘는 후레쉬인가 뭐 그거일 것 같아요. 비싼 거. 342번 2,000원이에요. 343번 얘도 까망이 종류예요. 2,000원이에요. 344번 얘도 까망이 종류 2,000원이에요. 얘는 345번 얘는 젤리, 골드 젤리예요. 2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얘까지는 이제 2,000원에 드리고 얘부터는 평소에 10,000원 이상씩 10,000원씩 받던 애들인데 3,000원에 드릴 거예요. 346번 3,000원이에요. 347번 3,000원이에요. 얘는 얼굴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. 300, 얘 다 고급종이에요. 비싼 거 수입종. 348번 2,000원이에요. 340, 아니 3,000원, 3,000원. 349번 얘는 레드 에본일 것 같아요. 3,000원이에요.
351번. 내가 번호가 헷갈리네. 40, 45, 50, 351번 3,000원이에요. 352번 3,000원이에요. 얘는 12cm 분이에요. 그리고 종자가 또 틀려요. 353번 3,000원이에요. 지금 46번부터는 전부 3,000원이에요. 제가 말을 잘못했더라도 지금 이것도 340, 45, 50, 55, 355번 3,000원이에요. 그리고 얘들은 10,000원씩이에요. 10,000원씩. 얘는 10, 한 2cm 이상 될 것 같아요. 45, 50, 55, 356번 10,000원이에요. 얘는 블랙킹인가? 357번 프랭크 수포클론이에요. 얘도 12cm 분이니까 이것도 10,000원이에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얘는 얼마에 파는지 알겠죠? 자, 얘도 10,000원에 드릴게요. 45, 50, 55, 58번, 358번 10,000원이에요. 감사합니다.